프랑스는 영화의 종주국이고 세계적인 칸 영화제가 열리는 곳이며 자국 영화 보호를 위해서 영화 종료 2년 후에만 스트리밍 서비스를 할 수 있는 등 법적으로 자국 영화 보호를 빡세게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미 35년 전에 프랑스의 국민 배우 장폴 벨몽도는 프랑스 영화가 미국 영화에 잡아먹힐 것을 걱정하고 있었는데요. 오히려 한국보다 한국 예술 영화를 더 인정해주는 프랑스인들도 있습니다. 김기덕 감독의 영화가 한국보다도 프랑스에서 더 잘 팔린다는 말도 있을 정도인데요. 안녕하십니까, 프랑스 채널 파리샘입니다. 프랑스인들은 영화에 대해서도 자부심이 굉장한데요. 그럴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프랑스는 영화의 원산지입니다. 1895년 뤼미에르 형제에 의해 최초의 영화가 탄생한 나라입니다. 그리고 영화는 장뤼크 이전과 이후로 나눈다고 할 만큼 획기적인 획을 그은 현대 영화문법의 선구자인 장뤼크 고다르가 있으며 세계에서 가장 큰 규모와 역사를 자랑하는 영화제인 칸 영화제도 프랑스에서 열리고 있는 등 프랑스인들의 영화에 대한 자부심은 진정입니다. 또한 이전에는 그 어떤 영화도 프랑스어로 번역해야만 개봉을 할 수 있었고 더빙 또한 프랑스어로만 더빙해서 개봉했습니다. 요즘은 프랑스어 더빙과 원어 더빙으로 나누어 개봉되지만 프랑스어 더빙을 대중들이 훨씬 선호한다고 합니다. 얼마 전까지도 프랑스 영화의 두 기둥을 들라면 알랭 들롱과 장폴 벨몽도를 꼽을 수 있었습니다. 장폴 벨몽도는 프랑스의 국민 배우로 권투선수 지망생 출신이었기 때문에 성룡이나 스티브 맥퀸처럼 스턴트 연기를 직접 하는 배우로도 유명했습니다. 그런 만큼 사고도 있었는데요. 노상강도 영화를 찍는 중에 자동차 위에서 낮게 뜬 비행기의 사다리를 잡고 오르다가 이마가 찢겨 12바늘을 꿰매는 일도 있었습니다. 프랑스 영화의 미래를 걱정했던 국민 배우 장폴 벨몽도가 며칠 전에 88세를 일기로 별세해서 프랑스 영화의 국보급 배우가 우리 곁을 떠났습니다. 그는 누벨바그의 대표적인 배우 중 한 사람으로서 장뤼크 고다르의 장편 데뷔작 네멋대로 해라의 주인공으로 전세계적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누벨바그는 1950년대 후반부터 1962년 절정에 이른 프랑스의 영화운동입니다. 누벨바그라는 뜻은 nouvelle은 새로운, vague는 물결, 곧 새로운 물결이라는 뜻인데요. 우리는 누벨바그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누벨바그 이전에 일어난 이탈리아의 네오리얼리즘으로 돌아가 볼 필요가 있습니다. 2차 세계대전이 끝나가던 1940년대 이탈리아는 전쟁에 지고 사람들은 피폐하고 비참한 참화 속에 허덕이고 있었죠. 1940년대 중반까지 이탈리아의 영화는 독재자 무솔리니의 선전영화와 힘든 현실을 영화로라도 벗어나고픈 도피적인 오락물이 대부분이었습니다. 1922년 이탈리아에서는 세계 최초 파시즘 국가가 무솔리니에 의해서 탄생되었는데요. 무솔리니는 가장 많은 득표당이 의석의 3분의 1을 차지한다는 선거법을 만들어 파시스트 당이 영구적으로 집권하는 토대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군대와 경찰을 파시스트로 채웠고 행동대원은 복역 중인 흉악범들로 채웠습니다. 그는 사납고 잔인한 자들이 좋다, 불굴의 기백을 가진 자들은 범죄자들 중에 쓸만한 사람이 많다고 하면서 언론을 검열하고 사회주의자들을 무차별적으로 잡아들였으며 파시스당 외의 모든 정당을 없애는 공포정책을 펼쳤고 영화 또한 무솔리니의 선전영화가 판을 쳤습니다. 측근의 배신으로 수상에서 해임되었고 1945년 그의 시체는 밀라노 로레타 광장에 거꾸로 매달렸습니다. 이후 새로운 변화의 바람이 이탈리아 영화계에도 불어왔습니다. 당시에는 정치인의 선전물이나 보기 좋은 희망적인 환상을 보여주는 영화들이 주로 판을 쳤는데 전쟁 후 비참한 현실과는 너무나도 동떨어진 내용에 이탈리아의 영화 감독들은 반항하기 시작했습니다. 노동자들과 농민들 그리고 빈민층의 민중을 소재로 전쟁의 황폐함, 파시즘의 잔악함과 폐단을 폭로했습니다. 그리고 민중의 비참한 현실을 영화에 담기 시작했는데요. 가난, 매춘과 같은 실제 어두운 민중의 현실을 소재로 다루면서 현실 세계에 집중했고 있는 그대로의 현실을 영화로 담아내는 네오리얼리즘 운동이 시작되었습니다. 네오리얼리즘의 태동을 알린 영화는 무솔리니가 실각하고 나치가 점령한 로마를 배경으로 레지스탕스 활동상을 사실적으로 그린 무방비 도시이며 자전거 도둑은 가난한 가장이 자전거를 도둑맞고 실업자가 되어서 아들과 도둑을 찾지만 끝내 찾지 못하고 자전거를 훔치는 비극적인 영화로 전후 폐허된 이탈리아 사회의 빈곤과 모순을 사실적으로 담았습니다. 주인공 안토는 실제로 철공소 노동자였고 아들 브루노는 신문팔이 소년으로 당시 가난한 사람들을 캐스팅해서 촬영했기 때문에 현실의 삶을 한층 사실적으로 묘사해냈습니다. 이탈리아의 네오리얼리즘 영화는 프랑스의 누벨바그 영화 운동의 촉매제 역할을 했습니다. 1957년경부터 클로드 샤브롤, 장뤼크 고다르, 프랑수아 트뤼포 등은 세계 영화사의 방향에 새로움을 불어넣는 누벨바그 영화 운동을 시작합니다. 이들 젊은 비평가 그룹은 30살이 되기 전에 젊은 나이에 장편 영화를 만들어 데뷔하면서 기성감독 아래에서 장기간 조감독으로 머무는 것을 거부했습니다. 보수적인 프랑스 사회의 권위와 전통에 도전했는데요. 관습적인 영화에 비판적인 요소를 집어넣어서 창의적인 영화를 만들어냈습니다. 카메라도 간소화되어 촬영이 편리해졌고 형식에서 벗어나 세트장 대신 파리의 거리를 촬영장으로 활용했죠. 당시 촬영 법칙 중에 한 가지가 흥미로운데요. 배우가 카메라를 쳐다보며 이야기를 하거나 카메라를 쳐다보는 자체가 금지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누벨바그 감독들은 배우가 카메라를 직시하거나 쳐다보면서 이야기를 하는 등 금기사항에 도발을 가했습니다. 최초의 누벨바그 영화는 1958년에 만들어진 미남 세르주이며 이어서 1959년 누벨바그의 대명사라고 불리는 장뤼크 고다르의 내 멋대로 해라가 만들어졌습니다. 주인공 장폴 벨몽도는 금기였던 촬영의 법칙을 뛰어넘어 느닷없이 카메라를 직시하면서 말을 내뱉습니다. 당시에는 극의 자연스러움을 깬다는 이유로 카메라를 직시하는 것을 금지했는데요. 이런 장면은 영화를 보는 관중들을 깜짝 놀라게 했다 합니다.
이것을 소격 효과라고 하는데요. 그동안 서양의 연극은 관객과 배우가 서로 감정이입과 감정 동화작용을 통해서 함께 호흡하면서 관객이 연극 속에 빠져들게 하는 것이었는데, 이는 관객이 객관적으로 비판하는 자세를 배우가 극중에 관중에게 갑자기 말을 걸거나 관객들 사이로 걸어오거나 한참 몰입하는 클라이막스 부분에서 극을 멈춰버리는 등의 행동을 취해서 관객을 무대와 격리시키는 것을 소격 효과라고 하는 것입니다.
취할 수 없다고 해서
내 멋대로 해라는 베르톨트 브레히트의 소격 효과 이론을 실험한 영화로도 유명합니다. 누벨바그 영화의 자유로움과 혁신성은 전세계 영화에 크다란 영향을 끼쳤는데요. 100여 년의 세계 영화 역사에서 생겨난 수많은 사조 중에서도 누벨바그만큼 큰 영향을 끼친 사조는 없었다고 할 만큼 큰 영향을 끼쳤다고 합니다. 프랑스는 자국 영화 보호 정책을 쭉 펼쳐왔었는데요. 방송사는 방송사업 수익금의 3%를 국내 영화 제작에 투자해야 하고, 방영되는 영화의 60%는 반드시 유럽 영화여야 하며 최소 40%는 또한 프랑스 영화여야 합니다. 이런 프랑스 정부의 노력으로 규모로는 미국 영화와는 비교가 되지 않지만 2010년대에는 미국, 인도에 이어서 세계에서 가장 많은 영화를 만드는 나라였으며 영화 상영관 숫자도 4,400개로 세계 3위였고 유럽에서는 2위였습니다. 또한 미국에서 성공을 거둔 10대 외국 영화 중에서 7편이 프랑스 영화가 차지한 적도 있습니다. 하지만 프랑스는 거대 자본을 가진 미국 영화를 항상 경계해 왔습니다. 이미 35년 전 장폴 벨몽도가 프랑스 영화가 미국 영화에 먹힐 것을 걱정했다는 기사가 있는데요. 1985년 신문기사에서 장폴 벨몽도는 그의 아들이 모나코의 스테파니 공주와 연문을 뿌린다는 말을 들어도 특유의 빙긋 웃는 웃음으로 흘려버리는데, 당시에도 프랑스 영화의 미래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면 잘못하다가 텔레비전과 미국 영화에 프랑스 영화가 먹혀버릴 것이라고 걱정을 했다는 기사가 있습니다. 영화의 종주국이며 잘나가던 프랑스 영화가 최근에는 별 볼 일 없게 되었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프랑스 영화가 쇠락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빨블루도트 구독자님이 프랑스 영화가 쇠락한 이유가 궁금하다고 하셨는데요. 그 이유는 복합적인 것 같습니다. 프랑스는 1953년 앙드레 말로가 문화부 장관으로 임명되면서 문화에 대한 정부의 정책적 지원이 시작되었습니다. 프랑스 정부는 영화 후원 제도로서 프랑스 문화와 영화의 자존심을 키우려 했습니다. 1959년부터 직접 지원 방식인 재정지원 금고를 운영했는데요. 정부에서 선별된 영화 제작비를 무이자로 장기 대출해줬고 수입이 좋지면 갚지만 그렇지 못할 경우에는 갚지 않을 수도 있었던 것입니다. 연간 50여 편을 지원해주고 있었는데 이 지원제도의 시작과 함께 작가주의 영화가 발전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러한 지원 제도로 인해서 수입이 좋지 않으면 갚지 않을 수도 있었기 때문에 영화 제작 편수는 계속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프랑스 영화계의 문제점은 2015년 정도부터 영화 제작 편수는 늘어났으나 영화 점유율은 오히려 줄었다는 것입니다. 영화 개봉 편수가 늘어나면 영화가 영화관에 오랫동안 걸릴 확률이 낮아지기 때문에 점유율이 줄어들었습니다. 또한 지원이 너무 잘 되다 보니 실패해도 크게 손해보는 것이 없다 보니까 죽도록 경쟁적으로 노력하지 않아도 되었고 영화의 질도 떨어질 수밖에 없었던 것으로 봅니다. 또한 프랑스는 국내 영화산업 진흥을 위해서 TV 방송사들이 프랑스 영화를 선구매하도록 법적으로 강제하고 있습니다. 이 시스템은 1980년대 영화산업 진흥을 목적으로 도입된 이후 꾸준히 강화되어 왔으며 프랑스 영화산업 발전에 아주 큰 몫을 한 것은 사실입니다. 심지어 다른 유럽 국가들에서도 프랑스 영화의 성공을 부러워하면서 벤치마킹하기도 했는데요. 한편 현재 프랑스 영화 산업이 쇠락한 것은 이 시스템 때문이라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최근 영화보다도 드라마의 인기가 높아지면서 방송사들이 영화의 선구매를 꺼리게 된 것입니다. 프랑스인들의 취향이 영화보다도 드라마 쪽으로 바뀐 면도 있었고 인터넷과 디지털 방송의 발달로 환경이 격변해서 공중파 민영방송의 방송 수익이 확연히 줄어들었습니다. 이로 인해 TV 방송사들은 수익성이 거의 없는 콘텐츠에 투자하는 것을 꺼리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그리고 누벨바그 시대의 업적에 너무 많이 집착하고 있다는 비판도 나왔는데요. 누벨바그의 주요 특징 중에서 이야기 구조의 느슨함, 장면의 비약적인 전개, 완결되지 않은 스토리, 논리나 질서가 부재하는 세계에서의 존재 묘사 등은 당시에는 파격적이었지만 다른 면으로 보면 영화의 질의 문제로도 볼 수 있으며 조심스럽게 질이 떨어진다고 평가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프랑스는 자국 영화 보호를 위해서 넷플릭스를 규제하고 있는데요. 영화 종영 후 2년 동안 VOD 스트리밍 서비스 금지를 법제화해버려 영화관에서 보는 것을 놓치면 2년 후에나 볼 수 있으니 이런 정책이 오히려 프랑스 영화 발전에 큰 걸림돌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프랑스인들은 코로나 이후 넷플릭스를 통해서 한국 드라마를 접하면서 그 재미와 퀄리티에 깜짝 놀라면서 한국 드라마 팬이 됩니다. 또한 영화 기생충은 역대 프랑스 개봉 한국 영화 중에서 1위를 차지했으며 189만 명의 관객이 봤습니다. 주로 예술영화 위주로 칸 영화제 상영작이 파리와 칸, 리옹 등 극소수 영화관에서 상영되는데요. 프랑스에서 한국 영화의 인기는 꽤 높은 편입니다. 오히려 한국에서보다 한국 예술영화를 프랑스인들이 더 인정해준다는 말도 있을 정도인데요. 김기덕 감독의 영화가 한국보다도 더 잘 팔리는 나라가 프랑스라는 말도 있습니다. 2010년 이창동 감독의 시인은 칸 영화제에서 각본상을 수상하고 격찬을 받았으며 프랑스를 까는 내용이 있는 신축 밀란을 다룬 이재수의 난에는 제작에도 지원했습니다. 거의 넘사벽 수준이었던 프랑스 영화였지만 이제는 프랑스에서도 한국 영화가 당당히 섰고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한국 영화와 함께 한국 드라마도 대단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